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매주 일요일 여러분과 미스테리 관련 컨텐츠를 진행하는 일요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게 될 하나의 미스테리는 바로 제목 보시는 바와 같이 아직까지 밝혀져 있지 않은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새로운 논문이 발표된 것 이외에 빼놓고 나면 아직까지도 뭔가 형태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소행성인지 아니면 혜성인지 아니면 또 다른 현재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외계 탐사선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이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북동부에 있는 라센 화산국립공원 끝에 존재해 있는 햇크릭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그곳에는 해발 구백팔십육 미터 고지대에 직경은 육 점 일 미터, 엄청나게 넓은 부분인 거죠. 이걸로 총 전파 망원경 마흔두 대가 존재합니다. 그 망원경의 이름은 앨런 망원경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총 마흔두 대가 한 곳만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들은 대부분 지구상에 존재하는 지구와 행성 간의 뭔가 충돌 때문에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라는 판단으로 지구로 진입하는 일종의 소행성의 궤도 같은 걸 분석하고 감시하는 곳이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일 무언가 이상한 게 하나 보이면서 망원경 마흔두 대가 전부 딱 한 곳만을 가리키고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지구에서 이억 칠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태양계 우주 공간이었는데요. 길이는 약 사백 미터, 폭은 사십 미터 정도가 되는 이상한 모양의 천체가 눈에 띕니다. 분명히 처음에는 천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 모양 자체를 멀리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 지금 네모 부분에 있는 건데 아마 잘 안 보이실 겁니다. 조금 더 화질을 바꿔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양으로서 확대하면 좀 기다란 담배 모양 정도였습니다. 분명 당연히 천체 모양으로밖에 판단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걸 처음으로 관찰한 곳은 하와이어로 저 멀리서 최초로 도착한 메신저다 라는 뜻으로 이름을 오무아무아라고 붙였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 천체의 이름은 오무아무아라고 불리고 있는 거죠.
자, 한 가지의 팁인데요. 이 오무아무아가 처음 발견됐을 때 학자들 사이에선 이걸 발표할 때 성간천체라고 발표했습니다. 성간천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계 내부, 수금지와 목두천해명이라고 부르는 그 태양계 내부에서 돌고 있는 행성이 아니라 바깥, 즉 외계에서 유입돼서 들어온 천체다. 그리고 이게 역사상 최초였습니다. 인류 최초로 외부에서 들어온 천체다라고 발견됐던 거였죠. 모양 자체의 궤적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게 됐던 겁니다. 최초의 이 천체는 우리 살고 있는 태양계로 들어온 부분이었고요. 이름 자체도 처음엔 원아이라고 하고 이천십칠 유원이라고 불렀던 형태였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비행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죠. 실제로 태양계 내부에서 있는 이름은 혜성이라던가 소행성, 아마 아시는 분들도 아실 겁니다. 둥근 형태의 소행성이라던가 아니면 꼬리가 있는 혜성 같은 경우엔 속도 자체가 평균적으로 십이 마일 정도가 나옵니다. 좀 느린 속도일 수 있겠죠. 우리가 생각할 때 천체적으로 봤을 때입니다. 근데 그에 비해 오무아무아는 시간당으로 따지면 십구만 육천 마일의 속도를 따지고 있고 초속으로 따지면 오십사 마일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소행성보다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던 거죠. 그리고 이 천체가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궤적을 보시면 위에서 태양계 쪽으로 수직으로 거의 낙하하면서 태양 쪽을 돌파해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나가게 됩니다. 표면이 얼음이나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부분의 소행성이나 혜성과는 좀 다른 특징을 보이면서 표면에 약간 유기물 같은 흔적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을 했던 상황입니다. 근데 이 물체는 정말 신기하게도 어디에도 충돌하지 않은 채 이렇게 태양계를 또 벗어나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처음 이 천체를 발견했던 곳은 지구상 최초로 성간천체를 발견했다라고만 이야기를 하고 발표를 했던 겁니다. 이게 외부에 발표가 되고 난 뒤에 사람들 사이에, 학자들 사이에선 많은 관심을 끌게 됩니다. 최초였기 때문이었죠. 근데 사람들 사이에 의문점이 하나씩 나온 겁니다. 우리 태양계로 들어온 건 맞는데 그래서 어디서 왔는데? 이게 궁금했던 거죠. 아주 수천 년 전부터 오무아무아가 행성계를 떠돌기 시작했을 때 별들은 위치가 지금과는 다르기 때문에 기원도 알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아마도 추측컨대 뭐 이런 모습이라면 수십억 년 동안 은하계를 떠돌았을 수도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궤적을 봤을 때도 두 번 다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태양계로 돌아오지 않는 궤도로 나간 거죠.
그리고 그 모습 자체, 형태 자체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놀라운 발표를 하나 하게 됩니다. 하버드의 우주 전문가 러브라는 교수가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 천체물리학자 박사입니다. 이 교수님이 얘기했던 건 이 모양이 현재 알려져 있는 건 시가 모양의 하나의 천체물이다 라고 알려져 있다. 가상도로 사람들이 다 그렸습니다. 왜냐면 돌덩어리라고 판단했으니까 말이죠. 이런 모습, 길이 사백 미터, 폭 사십 미터의 이런 돌의 모습이라고 판단을 하는데 이건 우주 암석이 아니라 외계에서 보낸 우주선일 수도 있다라는 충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외계에 있는 걸 연구하는 하버드대의 교수가 직접 발표한 내용입니다. 세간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으로 와닿았던 거죠. 근데 이게 아무런 근거 없이 얘기한 건 아니었습니다. 총 이유가 다섯 가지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입니다. 태양을 지나고 나서 속도가 줄어들어야 된다. 만약에 이게 천체라면, 소행성이나 혜성 같은 거라면. 왜냐면 보통 천체가 중력이 훨씬 더 큰 항성을 지나게 되면 중력의 영향 때문에 속도가 줄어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무아무아는 되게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태양 쪽으로 근접하기 시작을 하면서 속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즉, 처음에 위에서 내려올 때의 속도로 봤을 때의 궤적을 만들어 봤는데, 아, 아마 이런 모습으로 빠져나갈 거야. 그게 왼쪽 빨간 라인입니다. 근데 예상보다 속도가 훨씬 빠르게 움직이면서 다른 방향으로 갔던 거죠. 궤적도 바뀌게 됐던 겁니다. 당초 계산으로는 이천십팔 년 오월 정도가 되면 목성을 지나서 이천이십이 년에 지구상에 있는 태양계를 아마 돌파하고 사라질 거다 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이 년 위에서 날아왔던 속도대로 계산했을 때였죠. 근데 태양을 지나기 시작하면서 속도가 엄청나게 증가를 했고 이 엄청난 속도로 이미 이천십팔 년 일월에 태양계를 벗어났습니다. 즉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사 년이나 빠르게 태양계를 벗어난 어마어마한 속도였죠. 길이 사백 미터, 폭 사십 미터, 바늘 모양의 행성. 소행성처럼 판단해보고 싶었지만 소행성의 모습은 아닙니다. 소행성은 대부분 모양이 둥굽니다. 그럼 소행성은 아니겠죠. 아, 그럼 혜성인가? 지구 주변을 도는 이런 혜성의 모양 맞습니다. 근데 혜성이 대부분 이런 타원 궤도로 돌아다니게 되는데 오무아무아는 타원 궤도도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데서 들어왔던 모습이었죠.
뭔가 느낌이 혜성도 아닌 소행성, 소행성도 아닌 다른 느낌이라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즉, 외계에서 온 함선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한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 태양 근처에 갔을 때 속도가 미친 듯이 증가했다. 당연히 학자들은 또 이야기를 묻습니다. 태양 근처에 갔을 때 오무아무아처럼 속도가 빨라지는 천체가 또 존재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에 답변이 나옵니다. 소행성이 아닌 혜성이 그렇다라는 얘기죠. 근데 혜성과 오무아무아는 좀 다릅니다. 혜성이 속도가 빨라졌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태양의 열 때문에 표면에 있던 얼음 같은 게 녹기 시작하면서 가스 형태가 분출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 가스 성분이 많을수록 꼬리가 길게 나타나면서 그걸 추진력 삼아서 훨씬 더 빠르게 속도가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문제는 오무아무아는 표면에 그런 형태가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즉 표면에 가스 분출의 모습이 아예 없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반적인 혜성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그럼 이게 첫 번째, 과학적인 자, 과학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일반적인 천체와는 달랐다의 첫 번째 증거였죠. 두 번째입니다. 이제 좀 더 딥하게 들어가는 건데 혜성으로 볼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얘기해달라라는 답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무아무아에서도 분명히 가스가 나왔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당시에 마르코 미첼리 연구팀이 너무 영, 좀 작다 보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분명 이 오무아무아도 가스가 있는 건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죠. 천체인데 그게 꼬리가 길게 보이는 게 아니라 짤막하게 보일 수도 있던 겁니다. 당연히 우리 생각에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게 합리적인 판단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걸 몰랐던 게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밖에 주장할 수 없는 이유가 한 가지인데, 만약에 표면에서 얼음이 떨어지면서 추진력이 발생했고 사백 미터에 사십 미터짜리라면 동시에 자전 속도도 빨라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 천체가 속도가 빨라지면 빙글빙글 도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러면 이게 분출하며 속도가 나가다 보니까 속도의 차이가 생기면서 더 빨리 돌거나 더 느리게 돌거나 자전 속도가 바뀌어야 되는데 빛을 분석해본 결과였습니다. 자전 속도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똑같은 조건, 빛이 보이는 반사되는 모습으로, 태양의 빛이 반사되는 모습으로 확인했을 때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로 회전하는 건 똑같았답니다. 즉 주변에서 발생하는 진동을 무시하고 있다. 태양을 지날 때도 마찬가지다. 일반적인 혜성으로 보기에는 말이 안 된다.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혜성처럼 가스가 분출되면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이 속도뿐만 아니라 이 천체가 흔들리는 것도 빨라져야 되는데 지금 오무아무아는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만약 가스가 분출됐다면의 조건인 거죠. 그럼 이제 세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어떻게 빨라졌을까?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빨라진 거지? 빨라진 거에 대한 근거를 찾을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분명히 이렇게 움직이려면 인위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즉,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가스가 방출되면 속도가 증가하는 게 아니면 여기에 있는 천체라고 보이는 이 물체가 자발적으로 속도를 증가시키면서 지나가야 이게 말이 되는 거다 라는 이야기였죠. 그리고 이렇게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기술은 이런 기술, 바로 solar sail이라고 부르는 기술입니다. 얇은 금속맛을 어떻게 보면 돛처럼 만들어서 광자의 속도를 높이는 기술인데 약간 이론적인 기술입니다. 일본의 이카루스 프로젝트와 미국의 민간기업 스타샷에서 이 기술을 시도하고 있는데 아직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즉, 오무아무아가 이 기술을 썼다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기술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solar sail을 쓰는 고등 생명체가 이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추측인 거죠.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학자의 입장은 이걸 암석으로 보기에는 너무 이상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조작하고 조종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였죠. 넷째입니다. 그럼 만약에 외계 생명체였다면 신호 같은 게 존재해야 되는데 실제 신호 측정을 해봤지만 신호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전파가 방출되지 않았다는 거죠. 전파가 없었다는 건 그럼 돌덩어리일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에서 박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전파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공간 전송, 즉 텔레포트 얘기입니다. 텔레포트 형식으로 움직이고 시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전파가 확인이 안 될 수도 있다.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외계 생명체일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그건 정확하게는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탐사선의 일부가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일 수도 있다. 분명히 증명할 수 없습니다. 표면에서 태양 에너지를 흡수하는 새로운 소행성이나 혜성일 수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지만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며 그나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외계 생명체 같은 고등 생명체가 존재해야지만 가능한 시나리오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근거입니다. 만약에 이게 성간 천체라면, 외부에서 흘러들어온 천체라면 백억 년 이상 아마 이 외계의 공간에 존재했고 엄청난 속도로 질주를 했는데 그동안 어떻게 다른 운석과 단 한 번도 충돌하지 않았을까? 지구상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길다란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다는 건 부딪히지 않았다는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런 모양을 유지했다는 것도 의구점이 든다. 정말 그럴 확률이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궁금증인 겁니다. 이후 신호에 대한 부분도 계속적으로 조사를 해봤지만 신호에 대한 게 없었습니다. 즉 전파가 없었다라고 최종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전파가 없었다라는 이야기에 로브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 사실이 없다는 것만으로 봤을 때 뭐 파손이 됐다거나 혹은 정말 텔레포트를 쓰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 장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이 오무아무아에 대한 이론입니다. 분명 그동안 우리가 보는 그리고 거기에서 연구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선 한 번도 보지 못한 분명히 예외적인 규칙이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에겐 이거에 대한 예상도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져 있지만 이건 말 그대로 예상도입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 새로운 주장이 펼쳐집니다. 똑같이 연구를 하는 이제 예일대학 천문학자였던 그레그라는 분이 이거에 대해서 학회에서 발표를 합니다. 미국 천문학회 이백삼십삼 차 회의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종의 이 내용에 대한 반박입니다. 오무아무아는 별로 특별하지 않은 천체다. 그런데 사람들 사이에서 큰 파문을 일으켰다. 소행성이다, 혜성이다, 우주선이다. 그런데 내가 분명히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이건 특별하지 않다. 이유는 수조 개의 물체가 은하계를 떠돌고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그동안 발견하지 못했던 것일 뿐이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 은하에만 이런 물체는 십의 이십육 승만큼의 개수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무아무아가 태양계에선 최초로 발견된 성간천체였는데 이런 종류가 되게 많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본 적이 없기 때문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우리가 찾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아까 보여드렸던 대로 지구 중심으로만 지구 주변에 무언가 소행성이 들어온지를 체크했지 외부에서 들어온다는 걸 한 번도 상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태양 근처에 있는 걸 확인하지 않았다가 이번에 우연한 계기로 찾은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연구하고 있는 하버드대에서 새로운 연구에 대한 결과가 확인이 됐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 사일에 나왔던 겁니다. 오무아무아와 비슷한 물체가 두 번이나 또 지나간 적이 있다. 삼십 년마다 한 번씩 태양과 충돌하는 현상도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부딪히는 천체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태양과 수성 궤도 안에서 두 번씩 통과하는 물체도 존재한다. 그동안도 없던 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주장하는 건 분명히 지금도 미스테리한 점도 많고 음모론적인 이야기도 많을 수 있지만 발견 자체에 대한 부분이 더 중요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물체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같은 데서 가스행성에서부터 중력 증대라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빠져나오기 시작을 해서 태양계로 들어온 것일 수 있다 라는 주장을 펼쳤던 거죠. 물론 회의론적인 관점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셨던 이 두 사람의 주장에 팽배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에 대한 뒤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했을 때 맞지가 않는 점들이 몇 가지가 있죠. 만약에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같은 데서 나왔다면 이 궤도를 따를 수가 없다는 점. 외부에서 흘러들어왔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더입니다. 이 물체가 단 한 번도 부딪히지 않고 나서도 계속 움직였다는 점. 그리고 속도가 이상하리만큼 증가했다는 점. 그러면 이 물체의 속도는 이런 현상을 겪을 때마다 계속적으로 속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그동안 몇 번을 거쳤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돌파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지만 이 물체의 행성은 지속적으로 그렇게 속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행성보다 더 빠른 행성, 만약 그 이론이 맞다면 이 행성보다 속도가 낮은 행성이 아니라 더 빠른 속도의 행성이 지구 주변 태양계를 또 지나갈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여태까지 발견된 적도 없다 라는 이야기에 다시 한번의 주장이 펼쳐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 물체, 이 천체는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정말 외계의 우주 함선, 새로운 우주 함선이 나타나서 태양계 주변을 한번 돌아 자신들의 기술, 우리의 입증, 우리의 기술력으로 확인할 수 없는 물체로 지나간 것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여태까지 발견되지 않았던 우주상에 있는 새로운 행성, 소행성이 아닌 혜성이 아닌 새로운 암석의 종류가 하나 더 발견된 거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 이야기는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미스테리한 부분으로 남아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저는 일 호 미스테리 극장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팽배합니다. 그러니까 외계인이다, 외계 함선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계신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외부의 이야기가 마치 외계 함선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처럼 얘기가 나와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여기 있는 교수는 일반적인 행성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고등 생명체가 움직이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거 아니면 증명을 할 수 없다. 이게 말이 안 된다. 그게 아니면 이분들이 주장하는 대로 새로운 천체다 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두 분이 반대 이야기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관점 자체가 이분들은 우주함선이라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새로운 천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분은 새로운 천체가 아니라면 이건 분명 우주가 고등생명체에 대한 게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새로운 발견은 맞습니다. 여태까지 뭐 이제 지구에서 우주에 대한 부분이 발전을 하면서 성간천체, 즉 외부에서 뭔가 행성이 들어와서 나가는 경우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되게 학회에서도 놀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분명 새로운 건 사실입니다. 새로운 건 사실인데 이걸 생명체로 봐야 되느냐, 생명체가 아닌 이것도 하나의 암석으로 봐야 되느냐, 이 정도 차이로 얘기가 나오는 건데, 실질적으로 학회에서 발표했던 내용대로 따지면 이런 행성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타난다. 근데 그거에 대한 근거는 없습니다. 그냥 있다라고만 얘기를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그동안 관심을 안 가져서 우리가 몰랐던 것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쪽의 입장은 아니 근데 여태까지 한 번도 발견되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발견된 문제고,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모든 어떻게 보면 물리학 법칙이겠죠. 그걸 전부 다 깨버리는 건데, 만약에 이게 경우의 수가 맞다면 이 행성이 되게 특이한 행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행성은 뭐여야 되냐면 에너지를 흡수하고 에너지를 방출하는 행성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속도를 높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태양열을 흡수하는 거죠. 혜성은 위에 있는 가스가 녹기 시작하고 얼음이 녹으니까 그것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이 행성은 자체적으로 자기가 그 태양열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하면서 점, 그걸 추진장치로 이용하면서 날아갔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서, 이게 정말 가능할까에 대한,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열을 받아 흡수하고 그걸 추진장치로 바꾸는 행성이다? 이게 정말 가능한 얘기일까에 대한 추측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학자, 하버드 학자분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자기들도 당연히 학자다 보니까 유에프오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으로 봤을 땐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속도가 빨라진 건 사실인데, 근데 원래 속도가 빨라지면 자전을 하는 속도가 빨라져야 되는 게 맞고 더 흔들려야 되는데 왜 그런 게 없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돌아가는 속도는 똑같은 거예요. 추진장치가 더 나타나도 말 그대로 그런 꼬리도 보이지 않지만 자체적으로 빨라지면서 꼬리도 발생이 안 되니까 자체적으로 빨라지는 속도를 하면서도 더 도는 건 빠르지 않다. 그러니까 되게 특이한 거죠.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모습이다 보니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거랑 좀 비슷하냐면 그 영화 중에 아마 아마겟돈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아마겟돈도 보면 그 어떤 소행성이 지구로 날라올 때 어 뭐 이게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날라오고는 있는데 그 소행성 뒤쪽으로 가기 위해서 달에 이제 어떻게 보면 중력을 이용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달을 어 돌파하는, 그러니까 달에서 추진 장치를 쓰면 속도를 높여요. 그러니까 달 쪽에 가깝게 들어가면 속도가 느려지니까 달에서 추진 장치를 쓰면서 일단 원심력 같은 걸로 빠른 속도로 이제 나간다라는 이제 그런 모티브를 쌓거든요. 그러니까 속도를 증가시키고 싶으면 어느 정도의 중력이 있는 행성을 돌 때 속도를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 속도를 높이면 당연히 그 꼬리 같은 것들이 보여야 되는 게 맞고, 일반적인 어, 우주선이어도 당연히 이제 불꽃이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인데 혜성도 그것 때문에 속도가 나오는 거고, 하지만 오무아무아에서는 그런 게 어떤 것도 관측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엔 그 생각도 했다고 해요. 오무아무아가 길게 보였으니까 애초부터 둥글고 긴 게 이게 그냥 꼬리 아닐까라고 추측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돌덩어리 모양이 정기적으로 돌고 있는 거니까 이게 그러니까 돌덩어리인지 아니면 함선의 모양인 건지를 판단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상도예요. 돌덩어리면 이게 돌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다. 근데 또 하나의 상상도로는 그게 아니면 함선. 그러니까 자체적인 함선의 모양을 띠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우주선인 거죠. 그러니까 그건 물론 추측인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어, 논란의 소지가 굉장히 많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그래서 결론은 어, 우주가 되게 넓은 거죠. 아직도 알지 못하는 내용들인 거고요. 학자들 사이에서 이게 무서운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신비롭고 놀라운 발견인데 이게 만약에 혜성이라면, 그러니까 새로운 소행성, 혜성 이런 새로운 종류의 암석이라면 더 무서운 거예요. 여태까지 지구상에서 발전된 기술력으로 궤도를 확인할 수 없는 거죠. 그냥 뭔가 날라와서 그동안의 계산법으로 계산했을 때, 아, 지구랑 충돌 안 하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대로 틀어지는 형태면 계산이 바뀌잖아요. 여기에 바뀐 거, 여기 지금 바뀌어 있는 것처럼. 이러면 이거 지구랑 부딪힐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혹은 달이랑 부딪힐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천체가 날라올 수도 있다는 거라서. 그러니까 궤적을 계산했을 때, 아, 이거 뭐 그냥 태양 쪽 지나가고 끝나겠네, 이렇게 판단했는데 갑자기 속도가 바뀌면서 이게 지구 쪽으로 달려들어오면 우린 대처를 못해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예전에 얼마 전에 이거 니비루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니비루, 그 플라넷 X 있죠? 니비루가 온 거다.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바뀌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정말 큰일 나죠. 갑자기 바뀌면 예측도 못하고 그냥 눈앞에서 바뀌었잖아요. 태양 앞에서. 멀리서 날라온 거면 예측을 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 텐데 쭉 날라오다가 태양 쪽에서 속도가 바뀌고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바뀌고 궤적이 바뀌었으니까 어, 이거 왜 갑자기 지구 쪽으로 오냐? 이래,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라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그쪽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당장 태양 쪽에서 바뀐 거니까. 수, 금, 지예요. 수성, 금성, 지구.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생각해보면 소름 돋는 문제인 거죠, 이거는.